사랑하는 우리 딸 고은아, 지금까지는 엄마 아빠의 울타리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살아왔지만, 오늘 이 순간부터는 현명한 아내, 지혜로운 며느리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한층 더 성숙한 어른이 되기를 바란다. 믿음직한 우리 사이 명천아, 사랑이란 서로간의 이해와 배려를 한다. 고운이를 인생의 동반자로 맞이하여 늘 아껴주고 배려하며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란다. 두 사람 모두 살면서 고난이 닥치더라도 부부간에 서로 힘을 합쳐 잘 극복하고 멋진 삶을 연어가기를 바란다. 서로를 존중하고 내 입장만 내세우기보다 상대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며 서로 가 서로 에게 인 생의 돈 든든 한 저력 자가 되 어, 주 기를 바란다. 우리가 만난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결혼식 날이 되었어. 오빠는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되고. 많은 감정이 교차되었던 것 같아. 그동안 힘든 일도 많았고, 싸우기도 참 많이 한것 같아. 그래도 서로 배려하면서 잘 극복한 것 같아. 앞으로의 결혼 생활도 지금 우리가 걸어온 과정처럼 서로 이해하고 아껴준다면, 힘든 일이 있어도 극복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오늘 너참 예뻤어. 오빠가 평생 꽃길만 걷게 해줄 수는 없을지도 모르지만 행복하게 해줄게. 아껴줄게. 그리고 노력할게. 오빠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우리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자. 사랑해. <목소리> 우리 우리. 우리. 오빠에게 <목소리나> 안녕, 오빠. 응. 우리가 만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 <목소리나> 오빠가 지난번 프로포즈 때 오빠가 썼던 카드에서 했었던 말 기억나? <목소리나> 너를 만난 거 오빠에게 큰 선물이란 걸 너는 잘 모를 거야. 라고 했었잖아. 나도 오빠를 만난 게내 인생에서 정말 기적 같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목소리> 오빠가 말했던 것처럼 평생 걱정 없이 살게 해줄 수는 나도 마찬가지로 없겠지만 나도 그 누구보다 오빠를 아끼고 사랑하게 사랑할 자신 있어. 엊그제 같이 치킨을 먹으면서 했었던 말 기억나? 사랑하는 사람이랑 함께 앉아서 치킨을 먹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다고 했던 말. 난 정말 소소하고 행복하게 알콩달콩하게 오빠랑 결혼하고 나서도 코로나 지나간 다음에 못해보고 다 하고 살고 싶어. 우리 서로의 부족한 부분들 서로 채워가면서 예쁘고 행복한 결혼 생활하자. 항상 옆에서 오빠를 응원하고 힘이 되어주는 동반자가 될수 있게 열심히 나도 노력해볼게. 사랑해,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The skies together till our skin is old and wet. Well.